3월 21일 월요일입니다. 역대상 20장 희망을 위한 기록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를 시작하신 후 성경을 1회 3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희망을 위한 기록. 신명기 사관과 역대기 사관에 큰 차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신명기 사관은 시내산 언약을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는 관점에서 역사적으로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 역대기 사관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폐허가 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온 포로 귀환 공동체들에게 소망을 주기 위해 쓰여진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방 민족에게 끌려가 노예 생활을 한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어떻게 하셨는지를 이야기해 줌으로써 소망을 주기 위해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희망적인 이야기를 주로 다루게 됩니다. 1절입니다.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랍바를 쳐서 함락시키매. 암몬 땅에 있는 랍바성을 함락시킨 이야기는 사무엘하 11장 12장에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긴 이야기를 역대상에서는 3절로 압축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명 많은 부분이 의도적으로 생략되어 있는 것입니다. 랍바성 함락 이야기에는 다윗 인생의 최대 오점으로 남은 충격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사무엘하 11장 12절입니다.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전쟁 중에 옥상에 올라가 거닐고 있는데 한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입니다. 자신의 충성스러운 부하 장수의 아내인 것을 알았음에도 밧세바를 범합니다. 그리고 죄를 무마시키기 위해 우리아를 불러 동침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충성스러운 장수 우리아는 전쟁 중에 그럴 수 없다고 왕궁 문에서 잠을 청합니다. 다윗은 후환을 없애기 위해 우리아를 랍바성 전투 중에 죽게 만듭니다. 다윗의 인생 중에 가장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다윗의 인생은 내리막길로 걷기 시작했고 다윗의 가문에도 흉흉한 사건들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신명기 사관에서는 사무엘하를 통해 매우 자세하게 다윗의 죄악을 까발리고 있는데 왜 역대기 사관에서는 이렇게 중요한 사건을 전혀 다루고 있지 않을까요?
역대기의 독자들은 포로 생활과 노예 생활을 70년 동안 겪고 고국으로 귀환했는데 이스라엘 땅은 완전히 황폐되었습니다. 이러한 최악의 상황에 있는 이스라엘 공동체에게는 굳이 다윗의 수치스러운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미 이스라엘의 역사를 매우 잘 알고 있었던 포로 귀환 공동체에게는 허물보다는 희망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희망만 이야기한 것입니다. 다윗을 통해 하나님께서 세우고 싶었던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강조하고 싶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반드시 승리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2절입니다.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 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역대기는 가능하면 희망만 이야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진실하고 꾸밈없는 역사를 보고 싶다면 사무엘하 11장 12장을 읽어보십시오. 다윗의 오역의 역사를 매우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힘들고 피폐하다면 희망만을 이야기하는 역대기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신명기 사간의 역사 기록이 없었다면 역대기의 기록은 왜곡된 역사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신명기 사간의 역사 기록이 있었기 때문에 역대기는 희망을 위한 역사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3절입니다. 그 가운데 백성을 끌어내어 톱과 쇠도끼와 돌수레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하여 소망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과감하게 밧세바와 우리아의 이야기를 생략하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해 암몬 자손을 무찌르고 랍바성을 점령하셨다. 다윗이 연약함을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너희들도 연약함이 있었지만 다윗을 통해 승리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승리하게 될 것이다. 두 번째, 블레셋의 거인들을 무찌르다. 4절입니다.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과 게셀에서 쟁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브개가 키가 큰 자의 아들 중에 십배를 쳐 죽이매 그들이 항복하였더라. 광야시대 초기 모세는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냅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정탐꾼 중 10명은 이런 악평을 합니다. 민수기 13장 32절 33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가나안 땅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키가 거인처럼 커서 우리가 능히 그 백성을 치지 못하겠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역대기 저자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키가 큰 거인들을 호출합니다. 10배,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 손과 발에 가락이 6개씩 있는 키가 큰 자가 모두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8절입니다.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아무리 거인이고 힘이 센 장수라도 겁먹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떤 장애물이라도 이기고 극복할 수 있다는 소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황폐한 이스라엘 땅에서 새로운 나라를 세운다는 것 또한 거인 장수 앞에 선 것처럼 두려운 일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의 적들은 결코 만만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다가오는 삶의 고통은 참으로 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주해야만 했던 거인들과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시고 승리케 하시려는 소망을 보아야 합니다. 로마서 15장 13절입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말씀 요약합니다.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우리를 일으키시고 소망을 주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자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는 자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시편 62편 5절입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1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 월요일 사무엘상 26장에서 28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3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5가지 기도를 놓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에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회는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입니다. 하루 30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